할렐루야, 존귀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기 원합니다. 6월 12일 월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주님의 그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주님의 사랑이 없었다면, 주님의 헤세드의 사랑이 없었다면, 주님, 우리는 오늘 이 순간조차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늘 주님의 사랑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의 말씀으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시편 103편 9절 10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여 읽습니다. 자주 경책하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8장 31절에서 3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매일성경 137페이지에 있습니다. 함께 합독하여 읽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하루도 주님께 드리기 위해 아침 예배에 나온 혜림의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복음을 위해 고난을 이기고 장래의 미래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다는 신뢰할 수 있는 그 이유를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그분이 이미 이루신 승리 때문에 우리는 그 영광에 참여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기로 작정하신 자들은 어떠한 일이 있어도 그 구원의 뜻과 계획을 이루시는 분, 바로 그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기초가 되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그 누구도 끊을 수 없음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31절 말씀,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아멘. 자, 그런즉 이 일은 하나님이 정하시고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우리를 영화롭게 하신 그 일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일에 대해서 우리가 무슨 말을 할 수 있냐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는데 누가 이것에 대해서 대적할 것이냐? 하나님이 정하신 구원에서 우리를 끌어낼 자, 우리를 이탈시킬 자, 그 어떤 존재도 없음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여기서의 대적은 악한 세력과의 싸움이죠. 영적 싸움에 대해서 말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확증하셨기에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이 그 모든 것들을 밀고 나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어지는 32절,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에 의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자, 자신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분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끼지 않으신 하나님의 사랑을 보게 됩니다. 또한 여기서의 아끼다, 에페 이사토, 아끼다, 피하다, 용서하다, 뭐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어주신 파레도켄, 내어주었다. 바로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셨다라는 것이죠.
자, 내어주셨다라는 것, 독생자를 내어주셨다는 것은요, 다른 것 주는 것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어찌 보면 하나님의 전부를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선물과 하나님의 은혜와 은사를 우리에게 당연히 주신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구원이 완성되기 전 그 모든 필요한 것들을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것이죠. 이 선물은 누구와 함께 우리에게 주십니까? 그 아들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는 예수님과 떨어져서는 안 되는 존재다라는 것이죠. 혜림의 모든 성도님들이 이 은혜의 사실을 깨닫기를 축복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구원의 완성을 이루기 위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에 세상 그 어떤 존재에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이 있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 안에, 여러분 오직 예수님 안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33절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이시니. 아멘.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칭해 주셨는데 누가 우리를 고발하냐? ἐγκαλεῖσαι, 고소하다, 고발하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의롭다 해 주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해 주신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법적으로 의롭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를 정죄하는 존재가 있죠. 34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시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의 편에 계신 자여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아멘. 여기서 이 정죄는요, 카타크리논, 판단, 심판, 비판하다. 하나님께로부터 어떻게 해요? 쫓겨난 사단의 일이죠. 우리 믿는 자들을 끊임없이 정죄합니다. 우리가 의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우리를 끊임없이 정죄하는 것이 사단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응당 살아가지 못하도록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 우리에게 의롭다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죠. 그렇기에 우리의 의로움의 근거, 우리의 구원의 법적인 근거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누구십니까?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는 자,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죄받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의 중보 덕분입니다. 하나님 옆에서 우리를 중보하시고 우리를 변호하시죠. 여러분, 그렇기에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죄 아래 있지 않습니다. 더 이상 우리는 정죄 가운데 있지 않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 덕분입니다. 우리 혜림의 모든 성도님들이 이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정죄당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 우리가 의롭다 칭하여서 의인이 된 이유, 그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사랑, 그리고 그분의 중보, 간구 덕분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혜림의 모든 성도님들이 될 때 우리는 더 이상 세상과 사단의 정죄 앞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직 예수님 안에서 오직 예수님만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 혜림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35절부터 구원의 관계적 차원이죠. 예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끊으리요. χωρίσει, 나누다, 가르다, 떼어놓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문헌적으로 이 고대 문헌에는요, 죽음, 영혼을 떠난다는 것을 말하는 단어가 이 단어입니다. 그리고 전쟁에서, 공격해서, 대열에서 흐트러뜨리는 것을 말하고 있죠. 바울이 특별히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죽음, 전쟁도 끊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끊을 수 없다. 죽음과 전쟁, 그 모든 것으로도 우리를 끊을 수 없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랑에서, 그 구원의 사랑에서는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끊을 수 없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끊을 수 있는 7가지 예시를 설명하고 있죠. 환난이나 여러 가지가 있지만 특별히 환난, θλῖψις, 외부적인 원인의 압박과 고난을 당하는 것이죠. 곤고, στενοχωρία, 좁은 장소, 자신의 통제할 수 없는 문제로 인해서 마음이 극심, 걱정되며 불안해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적신, 이것은 퀴ም노테스, 개인적인 가난, 또한 사회적인 소외, 가난, 이것들을 말합니다. 칼은 마카이라, 핍박의 길, 또한 순교의 길, 목배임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모든 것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36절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을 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자, 여기서의 도살할 스파게스, 양식을 얻기 위해 짐승을 도살하듯 세상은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인인 우리를 자신의 양식을 취하기 위해서 어떻게 우리를 죽이려 하고 사냥하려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의 궁극적인 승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임함을 말합니다. 37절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떻게 해요? 넉넉히 이긴다. 그냥 이기는 게 아니라 넉넉히, 휘페르 니코멘, 우리가 항상 영광스러운 승리를 거두게 된다. 누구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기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의 승리의 비결은 어디에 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오직 예수님 안에 거할 때 우리에게 승리가 임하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 혜림의 모든 성도님들이 오직 주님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실 때 우리는 믿음의 승리, 영적인 승리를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직 주님 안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38절 39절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자, 38절에 내가 확신하고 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를 끊을 수 있는 것이 없기에 확신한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사망은요, 죽음의 위험을 말합니다. 순교, 또한 생명, 또한 이 생명은요, 원수의 생명 이렇게 생명을 보존한다는 그 제한조차도 다 필요 없다라는 것이죠. 천사, 악한 영, 또한 이 세상과 오는 세상, 또한 능력, 이것은 디나미스로 초자연적인 존재들의 능력을 말합니다. 또한 시공간을 지배하는 높음이나 깊음이나, 이거는 천문학적 용어인데요. 이러한 것들도 그 어떠한 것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이것은 우주의 어떤 공간적인 피조물도 우주의 공간 안에 있는 그 어떠한 피조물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 그것에서 끊을 수 없다는 것을 말합니다. 매일성경 136페이지 설명 부분입니다. 37, 38절, 39절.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사랑을 포기하게 만들 만큼 하나님보다 더 강력한 강한 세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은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습니다. 그 예수님을 통해 입증되었고 그 예수님을 통해 오늘도 베풀고 계시며 그 예수님의 사랑 완성하실 사랑입니다. 오직 나의 불신앙만이 그 사랑을 무용지물이 되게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단은 할 수만 있으면 우리의 정죄하며 우리를 불신앙 가운데로 나아가게 합니다. 여러분, 그렇기에 우리의 믿음의 승리의 비결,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그분 안에, 또한 그 하나님의 사랑, 구원의 사랑 안에 있음을 믿음으로 믿고 오직 예수님 안에, 오직 주님 안에서 주님의 사랑을 붙잡고 나아가는 혜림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의 그 사랑, 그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승리의 비결 그 어떤 것에 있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오직 주님의 사랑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오직 주님의 사랑만 붙잡고 나아가는, 오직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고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